안녕하세요. 태령궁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은 좀 기분이 좋아 보이세요?
<laughs> 한 번 했잖아. <laughs>
<laughs> 전 시간에는 되게 화나신 표정으로 인사를 해주셨는데,
처음이어서 그랬을 거예요.
네. <laughs> 자, 이번 시간에는 무슨 띠죠?
<laughs> 소띠예요, 이번 시간은.
자, 그러면은 2022년 소띠 임인년의 총 운세를 한번 좀 미리 알아볼게요.
네네. 네. 예. 소띠는 일단 강직하고 우직하신 분들이 많아요. 고집 또한 대단하시죠.
네.
2021년 신축년에는 될 듯 될 듯 하다가 멈추고 눈앞에 있는 것도 잡을 듯 하다가 놓치는 격이니 많이 답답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기회를 조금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
놓치셨을 거예요. 네네. 근데 이제 임인년에는 뿌린 대로 거두라 하는데 소띠는 신축년에 받지 못한 것까지 임인년에는 그 이상을 얻을 수 있고, 임인년에는 또한 문서운이 열렸어요, 소띠분들이.
네. 문서요.
네네.
문서운이 근데 저희가 이제 촬영 다니다 보면은 이제 문서운 하면 당연히 다 좋은 문서들로만 생각을 하는데 이게 안 좋은 것도 있죠.
네. 네네. 있죠. 근데 이제 안 좋은 것들은 그런 문서들이 형살이나 뭐 관청이나 구청 그런 것들이 연결이 돼 있는 것들을 얘기를 하는데, 일단 소띠분들은 그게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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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문서다.
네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소띠분들은 문서운이 열리기 때문에 뭐 투자를 해도 무방하고 사업 확장을 하셔도 계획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추진을 하시고 새로운 일을 해도 좋아요.
네.
기인수가 또한 들어 처음 도움을 받는 듯 하겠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그 기인이 독이 될 수가 있으니까 항상 유념을 하시고,
네. 귀인이 악인으로 돌변할 수도 있다.
악인이 되려고 돌변하는 건 아니지만 운 자체가 하반기가 되면 조금 하락하는 운이 살짝 들어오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라는 의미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네, 네.
소띠의 임인년 운은 전반적으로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상반기, 중반기에 소띠의 운은 너무나도 좋지만 하반기에는 욕심으로 인해서 금전의 손실이 올 수 있으니 주의를 하시고, 그렇죠.
네. 네. 그게 과욕을 해서 그렇겠죠?
욕심을 너무 많이 내기 때문에 그렇게 되겠죠.
네.
소띠의 임인년은 날개를 펼 수 있는 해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동안 생각으로만 하셨던 일이 있다면 마음껏 행동으로 옮기시길 바래요.
네.
평생 일에 치우쳐 사시는 분이 많아요, 소띠분들은. 소의 눈은 참 이쁘기도 하지만 슬프기도 하죠.
네, 네, 네.
소는 조상님을 뜻하기도 합니다.
네.
임인년에는 조상님 대우 열심히 하셔서 대박 나시길 기원하고요.
네. 네.
이제는 삼재도 다 지나가고 좋은 운이 들어섰으니 신축년에 힘드셨더라도 조금만 더 힘을 내시고 소의 슬픈 눈이 되지 마시고 소의 이쁜 눈이 되세요.
그렇죠. 이게 일반인들이 조상님 대우라 하면은 뭐 제사 잘 지내고, 그죠?
네. 네.
뭐 산소 찾아뵙고 뭐 이런 거잖아요.
네네.
뭐 이런 거 말고도 더 좋은 방법이 있나요?
쉽게 설명을 해서 굿이란 것을 하죠.
네.
그 굿을 했을 때의 의미는 무엇이냐.
네.
조상님들이라고 해서 제사를 지낸다고 해서 다 제사 그분들의 몫으로 제사를 다 지내지 않을 뿐더러 또한 제사밥을 못 얻어 드시는 조상님들이 대부분 많으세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굿을 한다는 의미는 조상님들의 잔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네. 이게 근데 지금 조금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왜 이게 이제 무당이라고 표현을 하면은 또 따라오는 이런 반감들이 또 굿이라는 이런 단어들이 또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런 얘기 저도 참 많이 들었거든요.
그렇죠. 이거를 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요즘 힘드신 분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초를 켜서 치성을 들여서 하는 방법으로 많이 돌리려고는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뭐 운을 받아야 한다던가 아니면 뭐 안 좋은 살이 있다던가 삼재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법당에서도 어르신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하게끔 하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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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드시 효과가 그래도 있기 때문에 선생님도 그렇죠.
있어야죠. 효과는 반드시 있어야 하죠. 그렇다고 해서 굿을 한다고 다 좋지만은 않아요. 일반 분들은 굿을 하고 나면 일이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희는 기도도 들어가야 하고 뭐 산을 타고 바다를 타서 기도를 많이 열심히 드려서 그분의 일이 성사가 될 때까지 열심히 빌죠.
네. 네. 자, 여기까지 또 이제 소띠분들 2022년 운세를 미리 읊어주셨는데, 소띠분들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2022년도에 또 힘내시라고 태령궁에서 또 한 말씀 해주세요.
네네. 네. 네네. 소띠분들 너무 많은 평생을 일을 하시고 과묵하게 지내셨을 소띠분들 힘내시고 2022년 임인년은 소띠에게는 날개는 다는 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이제는 어깨를 피시고 하고 싶은 계획이나 그런 게 있다면 추진을 하셔도 소띠분들은 그래도 소원 성취를 조금은 이룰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태령궁이었습니다.